안녕하세요. 승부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어, 사활 풀어보는 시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인데요. 어, 백을 잡는 문제인데 부분적으로는 잡혀있는 모양이지만 백이 이 세모를 끊어서 석점을 잡으러 온 상황이기 때문에 잘 대처해야 잡을 수 있겠습니다. 어, 자, 정답을 보시기 전에 먼저 풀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 세 점을 살리는 것부터 해볼게요. 단수치고 있는 수가 일감이죠. 막았을 때 이 수를 세어보면 백은 네 수고요. 흑은 세 수입니다. 단순하게 수를 줄이는 것은 흑이 잡히게 됩니다. 막았을 때 이곳을 젖히는 수읽기를 하셨으면 이것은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수읽기를 하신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도 백이 잘 둬야 되는데 그냥 막으면 이어서 이것은 백이 잡혔습니다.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죠. 네, 이건 백이 잡혔고요. 어, 그냥 느는 것은 이곳에 한 집 내는 수가 또 묘수예요. 먹여쳤을 때 이곳을 막으면 이것은 유가모가 형태로 역시 백이 잡히게 되죠. 하지만 젖혔을 때는 백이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때렸을 때 늘면은 이것은 패가 되죠. 네, 이 패가 되기 때문에 어, 백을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실패입니다. 자, 그럼 단수치고 있는 것은 안 되고요. 있는 것은 안 되고 뭐 다르게 살리려고 하는 것도 역시 쉽게 잡히게 되죠. 자, 정답은 이 흑 석점을 살리지 말, 살리지 않고 버리는 것이 핵심이에요. 어떻게 버려야 될까요? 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쳐서 버리는 것은 실패입니다. 이 백의 궁도가 너무 넓죠? 네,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단수치고 이곳을 밀어서 버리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잡았을 때 단수치고 여기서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백을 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백이 후수한 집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왼쪽에서 선수로 한 집을 만들게 해내야 정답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여기를 단수치고요. 나갔을 때 여기를 꼬부리는 것이 절묘한 어, 정답입니다. 백은 치중할 수밖에 없죠. 막으면은 두 집 내서 이건 흑이 살아갑니다.
치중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살리지 않고 밀어서 어, 넉점으로 키워 죽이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자, 넉점으로 됐지만 신기하게도 흑이 치중을 가면 백이 후수 한 집밖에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여서 이 백은 잡혔죠. 네, 정답은 단수치고 호구치는 수였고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흑선 백사, 어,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자, 흑이 이곳에 세모로 어, 치중을 하니까 백이 세모로 붙여온 장면입니다. 단순하게 두면 쉽게 살려주기 때문에 신중하게 잡으러 가야 될 텐데요. 자, 정답을 보시기 전에 먼저 풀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쉽게 붙였기 때문에 이곳을 잇는 수가 일감이죠. 하지만 이것은 백이 밑으로 뻗는 순간 이 눈 모양이 생겨버려서 쉽게 살려주게 됩니다. 실패죠. 다음으로 적이급소는 나이급소, 이곳에 붙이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자, 한 점을 잡아준다면 단수치고 때렸을 때 이어서 백이 자충이기 때문에 이것은 흑의 성공입니다. 하지만 여기를 붙였을 때 백이 이렇게 한 점을 잡는 수가 있습니다. 어, 단수치고 막아야 되는데 여기를 한 집을 내면 이것은 패 모양입니다. 네, 백을 그냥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입니다. 자, 잇는 수도 실패, 잇는 수도 실패, 붙이는 수도 실패. 그렇다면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은 이곳을 먼저 끼워야 됩니다. 어, 한 점을 잡으면 밑으로 단수 쳐서 때렸을 때 늘면 이곳이 옥집이기 때문에 백이 잡혔습니다. 자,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먹는 것은 여기를 막아서 역시 여기가 자충이기 때문에 백이 잡혔죠. 자, 백은 이곳의 밑으로 단수를 쳐서 최후에 저항을 할 텐데요. 여기서 여기를 잇는 것은 실패죠. 때려서 네, 백이 살았습니다. 자, 이곳을 잇는 것도 여기를 끊으면 이 백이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실패입니다. 자, 정답은 여기 쳤을 때 일선으로 입구자 하는 것이 자충을 이용한 묘수입니다. 자, 때리면 찝어서 잡혔고요. 백이 잇는 것은 그때 여기를 이으면 이곳에 백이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 백이 잡혔습니다. 자, 정답은 여기를 끼우고 넘었을 때 입구자 두는 것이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문제인데요. 이번 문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패라는 함정을 잘 피해서 그냥 살려야 되는 문제인데요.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을 보시기 전에 먼저 풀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어, 단수라고 무턱대고 이곳을 때리는 것은 이어서 어, 실패입니다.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라서 네, 흑이 어, 잡히게 됩니다. 자, 때리는 것은 안 되고요. 자, 이곳을 잇는 것도 어, 백이 치받아서 그것도 실패입니다. 때리더라도 이으면 역시 이 안에서 두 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첫 수는 이곳을 치받아야 되고요. 어, 백이 이으면 그때 여기 이어서 이번에는 반대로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라서 네, 흑이 살았습니다. 어, 치중하는 것도 때리면 살게 되죠. 자, 일단 백은 여기를 잇지 않고 한 점을 잡아서 어, 잡으러 가야 되고요. 이때 이곳을 먹여쳐서 환격으로 석점을 잡는 수까지는 쉽게 볼 수 있는 수지만, 수, 네, 수입니다. 하지만 백이 이곳을 때려서 네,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데 여기서 잘 둬야 됩니다. 얼씨구나 하고 이 넉점을 때리는 것은 바로 걸려들게 되죠. 어, 여기를 단수치면 이었을 때 이으면 이거는 넉점을 잡고도 후줄수에 걸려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한 집밖에 없죠. 네, 이건 흑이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머리를 써서 이곳을 끊어볼게요. 만약에 잡아준다면 그때 때려서 이곳에 단수치는 타이밍을 주지 않겠다는 뜻이죠. 네, 이곳은 흑이 살았습니다. 이곳을 이으면 그때 여기를 이어서 역시 살게 되죠. 하지만 여기를 끊으면 백이 웅크리는 수가 좋습니다. 때렸을 때 역시 단수를 치면 이거는 패가 됩니다. 네, 흑의 실패죠. 자, 이쯤 되면 눈치채셨을까요? 정답은 여기를 때렸을 때 여기를 찝는 수가 정답입니다. 어, 이렇게 찝히는 당하는 순간 그 백이 이 흑을 잡으러 가는 의지를 어, 더 이상 펼칠 수가 없게 되죠. 뭐 한 점을 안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여기를 때리면 여기를 단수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때려야 되는데 그때 이어서 이것이 이 문제의 최후의 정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사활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